당뇨 있어도 이 간식들은 오히려 혈당을 떨어뜨려줍니다. 믿기 어렵겠지만 정말 그런 간식들이 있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당뇨 환자분이 이 간식들로 혈당을 잡았다는 후기가 쏟아지고 있어요. 첫 번째 아몬드예요. 한 줌만 먹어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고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. 실제로 한 환자분은 아몬드 10개씩 오후 간식으로 드시고 당화혈색소가 7에서 6으로 떨어졌어요. 두 번째는 방울토마토예요. 당분은 적으면서도 리코펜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까지 챙겨줍니다. 세 번째 삶은 달걀이에요. 단백질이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근육량도 유지해줍니다. 한 70대 어르신은 오후 3시마다 달걀 하나씩 드시고 공복 혈당이 150에서 120으로 내려갔대요. 하지만 절대 피해야 할 간식도 있어요. 과자나 빵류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떡이나 과일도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. 혈당 관리는 작은 습관 변화부터 시작이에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